삶의 질 향상으로 필수 가전이 된 에어컨. 여름철 고온다습 폭염이 일상화된 우리나라에서 이제 에어컨 없이 사는 건 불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어컨에 너무 자주 노출되면 치명적 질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지요? 콧물이 흐르고 열이 나며 재채기가 나오시나요? 몸이 피곤하고 나른하며 집중하기 힘들고 두통 증세가 있으신가요? 몸이 가렵고 피부에 두드러기가 생기시나요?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우신가요? 이 증상들은 모두 에어컨 노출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름철에 에어컨을 자주 쐰 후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났다면 에어컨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고 냉방기기 관련 피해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레지오넬라증. 최근 우리나라에서 클럽 등을 다녀온 후 가래에 피가 섞이거나 근육통, 고열, 호흡곤란, 어지럼증 등을 호소하는 젊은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일명 강남역병으로 불리는 이 증상은 레지오넬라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지오넬라증은 에어컨 냉각탑 등 따뜻하고 오염된 물에 서식하는 레지오넬라균이 에어컨으로 유입된 후 공기 중에 퍼져 호흡기로 노출되면서 발생하는 급성 감염병입니다. 폐렴이 주된 증상이고 독감 증세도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하면 열 명 중 한두 명이 사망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특히 흡연자와 폐질환자는 더욱 위험합니다. 에어컨 필터와 냉각탑을 청결히 관리하지 않은 클럽 등 밀폐된 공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춤을 추고 대화하면서 공기 중에 퍼진 레지오넬라균을 호흡하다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덧붙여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재향군인회에 참가한 회원들에게 집단 폐렴이 발생하여 십오 퍼센트의 환자가 사망하면서 처음으로 알려진 탓에 레지오넬라증은 재향군인병이라고도 불립니다. 두드러기. 에어컨을 장시간 쐰 후 피부가 붉게 부풀어 오르고 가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면 순간적으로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피부가 갑자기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어 두드러기 유발 물질이 분비되기 때문인데 이를 한냉 알레르기라고 합니다. 주로 일교차가 심한 가을철이나 추운 겨울에 발생하는데 에어컨에 노출되어 발생하기도 합니다. 찬 공기에 민감한 분들은 여름철에 가볍게 걸칠 옷을 가지고 다니다가 에어컨이 세게 나오는 곳에서는 옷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병든 건물 증후군. 창문이 없거나 환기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공간에서 에어컨에 장시간 노출되면 두통, 마른기침, 현기증, 메스꺼움, 답답함, 집중력 저하, 피로감, 예민한 후각 등의 증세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를 병든 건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열악한 건물 환경 때문에 발생하는 질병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실내에서는 코로나십구 등 호흡기로 전파되는 감염병에 걸릴 위험도 높아집니다. 창문을 자주 열고 실내에서 향수나 방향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기침과 재채기는 팔뚝으로 가리는 등 에티켓을 준수해야 합니다. 안구 건조증. 에어컨 가동으로 실내 습도가 낮아지면 눈이 건조해져 가렵고 안구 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염된 손으로 눈을 비비다가 충혈되거나 감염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도 바이러스에 오염된 손으로 눈을 비비다가 감염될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호흡기 질환. 연구에 따르면 에어컨이 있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콧물, 재채기, 비염, 코막힘 등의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피부 노화. 에어컨이 나오는 실내는 공기가 매우 건조하여 피부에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반복되면 피부 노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에어컨 바람을 피부에 직접 쐬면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기후에 순화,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장기간 특정 기후에 노출되면 순화되어 크게 불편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기후변화 등의 영향으로 폭염 현상이 자주 나타나면서 더위에 순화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한 탓에 더위를 에어컨에 전적으로 의존하여 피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에어컨 노출은 고온에 순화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아 장기적으로 고온 순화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고온 대응 능력이 떨어져 더위를 더 심하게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에어컨에만 의존하지 말고 평소에 고온 적응 능력을 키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더라도 바깥 기온과 오 도씨 이상 차이가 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더위와 싸우는 능력을 키워야겠습니다. 이상 환경보건학 박사 전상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